안녕하십니까? 생애의 빛 오 분 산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도 바울의 말씀 가운데 한 가지 흥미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는 십자가를 미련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택하신 방법은 십자가인데 그것은 사람들이 볼 때 미련하게 보이는 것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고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구원받을 사람들에게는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러나 멸망당할 사람들에게는 십자가가 미련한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사람들은 말이죠, 자기 스스로의 지식이나 깨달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발견할 수가 없을 뿐더러 또한 누가 진실되게 하나님을 찾는 사람인지 알 수도 없는 것입니다. 인간들의 욕구가 타락해서 휘어져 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깨끗한 자만 하나님을 볼 수 있거든요. 마음속의 의도와 소원이 진실되어야 주 앞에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만 얻어내려는 이기적인 정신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입장을 정직하게 보는 순수한 마음이 있는 사람이어야 하나님께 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육신적인 욕구를 통해서는 다가오는 자들에게는 말이죠, 육신적인 욕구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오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당신 자신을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속에 있는 하나님을 찾아가는 기본적인 순수한 욕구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런 채널을, 채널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죄로 인한 고통에 대한 위로를 갈급하는 사람, 영원에 대해서 갈급하는 사람, 진정한 마음의 평안과 평안을, 어, 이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 오, 창조주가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가에 대해서 알고 싶은 사람, 자기 죄에 대해서 깊이 느끼며 죄를 해결하고 싶은 사람, 바로 그 순수한 채널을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시고 역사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전도하시는 방법을 미련한 십자가의 방법을 사용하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수치스러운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가지고 나가야 하는 방법입니다. 자기의 죄를 숨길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셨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방법입니다. 죄인이 자신의 악함과 수치스러움을 솔직히 인정하며 죄를 버리기 위해서, 용서받기 위해서 나아가는 방법입니다. 또한 십자가는 자기가 죽어야 하는 길입니다. 자기의 욕심과 이기심과 교만한 마음이 죽어야 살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십자가가 표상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죄와 자기 자신의 욕심을 포기하지 않는 자는 십자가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여전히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며 여전히 자기 죄의 습관들을 포기하지 않은 채 십자가를 믿고 있는 교인들은 사실은 가짜 교인들입니다. 겉모양만 믿는 척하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참된 교인을 골라내시는 방법입니다. 십자가의 정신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미련한 십자가를 제시하시면서 누가 진짜 믿는 자들인지 주님께서 판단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공부하십시오. 말씀을 연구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이해하시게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저의 월간지를 받고 계십니까? 살아남는 이들 월간지 주문하십시오. 저에게 전화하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연구하십시오. 제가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